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2편 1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딸이 성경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아멘.
시편 72편은 다윗이 노년이 되었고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이자 후계자 솔로몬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주의 판단력과 공의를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녀를 위해 어떤 기도를 가장 먼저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축복하시길 원하십니까? 아직 자녀가 없는 청년들은 부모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 어떤 기도를 해주시길 원하십니까? 다윗은 지금 아들에게 하나님의 판단력과 공의를 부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부어주십시오. 이것을 가장 먼저 기도하고 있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다윗도 여느 아버지들처럼 아들이 아주 강대한 나라를 일구어 갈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그 내용은 8절부터 11절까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점은 다윗이 아들의 이런저런 잘됨을 위한 기도를 하기 이전에 다른 부모님들과는 조금 다르게 주의 판단력과 공의를 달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이 땅에 머무르고 통치하는 동안 정의가 꽃 피우게 해주세요. 사람이 죽는 날이 다가오면 가식이 없어지고 진심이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다윗은 진심입니다. 정직하게 가장 먼저 이것을 원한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 자기가 실제로 왕으로서 재판을 해보니까 이것이 너무 어려웠던 것입니다. 자기 때문에 혹여나 억울한 사람이 생기는 것은 아닐까? 내가 진짜 재판을 잘 하는 것일까? 다윗이 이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아마 가난하고 사회적 약자로 있는 사람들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어느 시대에나 공정한 재판을 받기 어렵습니다. 돈이 있는 사람들은 유능한 변호사들을 많이 쓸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가난한 사람들이 억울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아 그분을 대신하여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책임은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는 힘 있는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가난해서 혹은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사회적 약자의 위치에 있는 이들을 위하여 그 공의는 세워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12절부터 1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으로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고 싶은 원포인트는 이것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는 것입니다. 기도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 가정이 될 수 있고 혹은 직장, 교회 안에서 약자는 누구입니까? 가난하고 혹은 자신의 목소리를 마음껏 낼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이가 누구입니까? 자녀가 될 수 있고 또 며느리가 될 수 있고 사위가 될 수 있고 교회 안에서는 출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가족들이 될 수 있습니다. 저들이 나의 가정을 공의롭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저들이 직장을 혹은 교회를 공의로운 공동체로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말이죠. 여러분, 공의는 무엇이 맞고 틀리다고 하기 이전에 사랑이 전제됩니다. 그 예가 열왕기상 3장에 나타난 솔로몬이 한 아이를 두고 두 여인을 재판한 이야기죠. 솔로몬은 하나님의 판단력으로 진실된 사랑을 분별하였고 또 결국 공의로운 판결을 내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누구에게 함부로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요한복음 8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향해 돌을 던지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고 땅에 쓰시죠. 하나님의 공의는 사랑이 전제되어야 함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